어린이들에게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 바이올린과 플룻. 예. 또 플룻 연주를 들으니까요, 가을이 더 성큼 다가오는 것 같은 느낌 듭니다. 바이올린과 플룻을 연주해준 우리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축하해 주십시오. 네. 이쪽으로 가세요. 다 끝났네. 한 곡 더. 예, 한 곡 더. 예. 마이크를 얼른 좀 대주세요. 예. 마이크 준비하는 동안에 우리 선생님께서 회원권 추천 하나 추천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볼게요. 박은경 씨, 예, 박은경 씨, 9290 핸드폰 번호 끝번 자리에 계신가요? 있어요? 예. 엄마 대신하세요? 네, 축하합니다. 모듬 잡곡입니다. 야, 내일 아침 밥 정말 맛있겠다. 우리 오금경 선생님과 조봉 선생님이 지도로 플룻과 바이올린을 배우고 있는 학생들이 연주를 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로 이 두 학생의 플룻 연주를 청해서 듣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보내주십시오.
아, 음악을 다시 번호주세요. 네. 아, 우리 선생님 가서 음악 바꾸는데 좀 도와주시고요. 제가 잘 섞어서 행운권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선물이 굉장히 많아요. 예. 김일환 씨, 핸드폰 번호 4389번 김일환 씨. 안 계신가요? 예, 안 계신 걸로 하겠습니다. 소리를 크게 질러 당첨되면은, 예. 정은혜 씨, 1162번 정은혜 씨, 이분도 안 계신가요? 자리를 끝까지 지키셔야 되는데, 예, 제가 한 분 더 뽑도록 하겠습니다. 황보연 씨, 1150번, 1550번 황보연 씨. 안 계신가요? 예, 그럼 연주를 듣고, 아, 예, 연주 음악이 준비가 조금 잘 못 된 것 같습니다. 자, 준비한 무대는요, 농협에서 준비한, 농협에서 함께한 문화센터 수강생이 아닌 특별히 초청인된 한 팀이 있습니다. 순천, 혹시 순천여고 나오신 분 계신가요? 안 계신가요? 예, 예, 세 분 계시구나. 순천여고의 자랑이라고 합니다. 멋진 치어 댄스를 여러분들에게 선보이겠습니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이런 나라도 괜찮아. 두려워하거나 망설여도 괜찮아. 혼자가 아니기에. 도저히 자신 없는 시련, 두려워 떨고 있는 모습 지켜주고 있는 등 뒤에 숨어서 이제는 지켜야 할 때. 이런 나라도 괜찮아. 두려워하거나 망설여도 괜찮아. 걱정할 필요는 없어. 이런다니까 괜찮아. 지금 나에게는 죄로 따윈 없어. 혼자가 아니기 때문에 가슴 속에 새겨있는 하나 된 이름 아래 내가 타올라야 할 이유가 있으니까. 흐릿해져도 괜찮아. 믿음이라는 연료가 있잖아.
네, 감사합니다. 순천여고의 자랑이라고 합니다. 그 야시장에서요 1등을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목포, 나주 뭐 이런 곳에 초청돼서 공연도 다녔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안무를 짜고 이런다는 게 참 쉬운 일이 아닌데 직접 안무도 짜고, 예, 공부도 잘하고, 예. 다시 한번 순천여고에선 치어댄스팀에게 뜨거운 박수로 격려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아, 이번에 뭐 아주 또 신나는 난타팀이 준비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행운권 추첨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이 너무 많아서 아직 많이 쌓여 있습니다. 예. 정태근 씨 8549번. 어두워서 잘 안 보이니까요. 고함을 질러주세요. 고함을. 예, 정태근 씨. 오실 때 조심하시고요. 예, 제가 또 하겠습니다. 권경숙 씨 6616번. 안 계신가요? 예. 아, 권경숙 씨? 예. 예. 감사합니다. 넘어지는데 조심하시고 선물은 저쪽에 가서 받으시고. 예, 고맙습니다. 또 아이들은 뛰어다니면서 조심하세요. 넘어지는데 조심하세요. 예. 순천 농협에서 준비한 선물입니다. 김명숙 씨 0711번. 김명숙 씨 안 계신가요? 계세요? 예. 천천히 오세요. 확인했으니까. 예, 천천히 오십시오. 선물은 도망가지 않고 있습니다. 천천히 오십시오. 이번에 준비한 무대는요, 허선미 선생님의 지도로 난타를 여러분들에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멋진 율동과 어떤 소리를 들릴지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난타팀의 공연을 초대해 봅니다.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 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빙글빙글빙글빙글 춤을 춰 흔들흔들 삐약삐약 삐약삐약. 삐쩍번쩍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블링 블링 나도 한번 잘 살아보자. 빙글빙글빙글빙글 웃으며 살아봐요. 예예예예예 그래요.